염량세태, 잘 나갈 땐 붙고 어려워지면 돌아서는 게 세상 인심이란 뜻입니다.
팀장님, 제가 커피 사왔어요.
아이고, 우리 부장님 요즘 완전 날아다니시네요.
매일 아침 내 책상엔 누군가의 커피가 놓여 있었고 점심시간이면 내가 고개만 돌려도 벌떼처럼 따라왔다. 그땐 몰랐다. 그 웃음들이 다 진심인 줄 알았다. 그러다 일이 터졌다. 갑작스런 감사팀 조사. 나는 억울했지만 책임을 졌다. 책상을 빼는 날 그 많던 커피는 없었다. 옆자리 김대리는 내 눈도 피했고 나령님이라 부르던 과장은 내 번호를 지웠다. 며칠 후 전무님을 마주쳤다.
어, 잘 지내지?
그 말은 이제 나랑 상관없는 사람이구나 라는 뜻이었다. 그날 집에 돌아오는 길 편의점에서 혼자 캔커피를 하나 샀다. 뜨겁게 데운 캔인데 참 차갑더라. 뜨거울 땐 붙고 식으면 돌아서는 게 사람 마음일 때가 있습니다. 그런 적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